여러분 안녕하세요. 남전입니다. 오늘 지혜로운 부처님의 말씀 가르침은 화엄경의 내용을 전해드릴까 합니다. 사음수 성독, 우음수 성유, 지학 성보리, 우학 성생사라는 말씀입니다. 사음수 성독이다 이런 말씀은 여러분 뱀이 물을 마시면 독을 만든다 이런 뜻이지요. 우음수 성유라는 말은 소가 같은 물을 마시면 우유를 만든다는 이야기입니다. 지학성보리, 지혜로운 공부는 깨달음을 만들어 갈 것인데, 우학성생사, 어리석은 공부는 생사를 만들어 간다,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요즘 김장철이라고 다들 바쁘신 것 같아요. 김장이라는 건 우리의 먹거리를 책임지는 귀중한 음식인데요. 건강을 위해서 좋은 먹거리를 준비하듯이 사실은 잘 먹는 것만으로도 매우 좋은 건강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먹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 마음에도 양식을 공급해야 되겠지요. 코로나19 때문에 어려운 시기들을 거치고 이제 코로나와 함께하는 그런 시대를 지금 맞이하고 있는데요. 건강에 더욱 조심하면서 이제는 마음의 양식을 좀 갖추는, 마음의 양식을 공급하는 일에도 관심을 좀 기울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화엄경의 이 경문의 말씀을 소개해 드린 건 우리 존재가 결국 세 가지 존재로 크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축생의 모습으로 나눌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중생의 모습으로 나눌 수 있고, 또 하나는 보살의 모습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축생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은 본능에 이끌려서 그냥 사는 겁니다. 먹고 마시고 잠자고 배설하고 뭐 이런 삶을 그냥 반복하는 것이죠. 사실 괴로운 모습입니다. 중생의 삶은 본능의 삶에다가 뭔가 좀 잘하려고 마음은 갖고 있는데 그것이 잘못된 행위, 업력에 의해서 잘 안 돼서 그래서 괴로운 삶을 우리가 중생의 삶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보살의 삶은 이 본능의 삶에 업력에 끌려가지 않고 업력이 만들어지는 그 자리에 원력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서 보다 잘 살려고 하는, 보다 행복해지려고 하는 공부, 그런 노력을 하는 것이죠.
앞에 화엄경의 경문을 소개해 드렸습니다마는 같은 물이라도 뱀이 마시면 독이 되고 소가 마시면 우유가 되고 또 잘못된 공부는 괴로움의 공부를 만들어낼 것인데 욕심을 만들어내고 성냄을 만들어낼 것인데 지혜로운 공부는 보다 행복한 깨달음을 이끌어준다고 하기 때문에 우리의 공부도 그런 보살의 공부, 보살의 삶을 만들어가는 그런 공부로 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중에 축생과 중생과 보살의 삶 중에 어떤 것을 선택할 것이냐라고 물으면 당연히 보살의 삶을 선택하셔야 되겠죠. 어렵지 않습니다. 나도 좋고 남도 좋고 우리 함께 좋은 삶을 살아가는 건 보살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마음 공부는 들여다보면 지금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혹 들여다봤는데 축생이나 중생의 삶에 가깝다면 이 화엄경의 경문을 되뇌이시고 염송하면서 내 삶을 점검하고 보살의 삶, 행복의 삶으로 이끌어가도록 노력하셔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것이 바로 마음 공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남전 스님과 함께하는 마음수행 시간, 내삶을가꾸는마음수행. 직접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100원의 유료 문자 샵 0108, 우물정 0108번으로 고민과 사연을 보내주세요. 방송에 사연이 채택되신 분 중 한 분을 선정해 정열차를 보내드립니다.
네, 그러면 오늘 내삶을가꾸는마음수행에 사연 보내주신 분들 이야기 소개해보고 함께 또 고민해보고 성찰해보면서 해답도 한번 찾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0584 쓰시는 불자님께서요. 스님 안녕하세요. 아직은 종교로서 불교를 받아들이고 있진 않지만 불교에 대해 관심을 갖고 알아가는 중입니다. 특히 저는 마음 수행에 관심이 많은데요. 불교에서말하는 자비심은 타인에 대한 감정인 줄만 알았는데 나에 대한 자비심도 필요하다고 해서 놀랐습니다. 나에 대한 자비가 중요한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질문 보내주셨네요. 아직 불교를 받아들이지 않는 분의 질문으로는 너무 좋은 질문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사실 불교가 종교가 아니라도 마음 공부 같은 데는 관심 있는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아요. 아마 이제 관심 갖고 책도 보시고 또 방송도 보시고 공부하시다가 이 자비심에 대한, 자비심을 우리가 흔히 이타심으로 이해하는 경우가 많아서, 근데 이 자비심이 나에게도 적용됩니까? 라고 하는 아주 좋은 질문이신데요. 오늘 제가 소참 본문에서 말씀드렸듯이 화엄경 이야기를 또 잠깐 좀 해보면요. 우리 불교의 경전 중에 문학적인 아름다움, 그러니까 글을 이제 읽고 보고 또 그걸 사경을 하면서 그 글이 갖고 있는 아름다움을 잘 표현해 놓은 경전 중에 하나가 이 화엄경이 아주 대표적인데요. 흔히 말하는 대승불교의 이상세계를 화엄세계라고 지칭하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화엄세계에 대한 찬탄과 화엄세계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기술해 놨지요. 여러분, 화엄이라는 말은 꽃으로 장엄한다 이런 뜻인데요. 수많은 꽃들이 한꺼번에 펴 있는 그런 광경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꽃밭인 것이죠. 아름답고 아주 좋은 느낌의 생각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화엄경에서는 우리 중생들을 다 꽃으로 보는 겁니다. 모든 존재들이 자기만이 갖고 있는 독특한 가능성, 또 삶을 긍정하는 그런 모습들을 꽃처럼 활짝 피게 되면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답고 그런 세계야말로 이상세계가 아니냐, 이런 가르침을 저희에게 주고 있는 것이죠. 근데 실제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긍정, 자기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오히려 남들의 눈치를 보느라, 또 자기가 갖고 있는 능력을 제대로 발휘하지도 못하고 좌절하고 실패하면서 괴로움 속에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 참 많거든요. 그런 분들에게 정말 존재의 바른 의미를 자각하라는 그런 가르침으로 화엄경이 우리들에게 설해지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는데 주인공, 주인이 바로 그런 개념이죠. 자기에 대한 사랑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 사랑이 확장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자기가 갖고 있는 사랑을 남에게도 전해 주는 것이죠. 타인에 대한 사랑이 자신에 대한 사랑을 갖추고 있는 분은 아주 쉽게, 아주 자연스럽게 펼쳐질 수 있습니다. 그것을 자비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자비라고 하는 것은 주인공만이 할 수 있는, 또 주인공이어야 감당이 되는 것이죠. 나에 대한 사랑, 나에 대한 자비가 세상에게로, 중생들에게로 펼쳐지는 것입니다. 그런 자비심은 너무 자연스럽고 너무 완전합니다. 근데 이것이 되지 않으면 자비가 위선이나 혹은 뭔가 대가를 바라는 이런 행위로 비춰질 수 있기 때문에 0584 불자님께서 지금 질문하신 나에 대한 자비심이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나에 대한 자비심을 갖추어야 타인에 대한 자비심이 완벽하게 표현되어지고 이루어질 수 있다. 이렇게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대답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0584 불자님 어서 빨리 부처님 품 안으로 오셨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 드려봅니다. 네, 두 번째 사연 살펴보겠습니다. 3377 불자님께서요. 남전스님 항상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밤 9시 이후에는 향을 피우거나 불경을 하건, 이게 아마 불경을 하고라는 말이 이제 독경한다는 이런 말씀인 것 같아요. 불경을 하고 기도하는 것이 좋지 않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새벽에는 출근하기 바쁘고 저녁에는 퇴근이 늦어 늘 밤 12시 정도가 되어야 오롯이 조용한 제 시간을 갖고 기도할 수 있는데요. 늘 이 마음이 마음에 걸려 기도는 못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밤 9시 이후에는 염불 독경을 피하는 것이 좋을까요? 라고 사연 보내주셨는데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무시하셔요. 앞으로 누가 이런 말씀 하면은 귀담아도 듣지 마셔요. 종교라고 하는 건 자기 체험이 매우 중요합니다. 해봤는데 참 좋더라. 계속 하시면 되죠. 해봤는데 불편하더라. 그건 고치셔야 돼요. 그런데 그걸 하기도 전에 남의 말을 듣고 그 말에 좌우되면 그건 바른 종교 행위라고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기도하기 좋은 시간이 언제일까요? 절집에서는요, 전통적으로 새벽 기도 시간을 매우 좋은 기도 시간으로 봐왔습니다. 또 사시맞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부처님께 공양 올리는 시간을 아주 기도하기 좋은 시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새벽 시간을 우리가 도량석하는, 새벽 예불하는 시간을 우리가 도량석하는 시간이라고 하는데요. 보통 새벽 3시에서 5시 사이고요. 이게 아마 이제 전통적으로 12간지로 분류하면 인시에 해당하는 시간인데, 옛날에는요, 인시 앞에 축시, 새벽 1시부터 3시까지입니다. 이 시간은 땅이 열리고 그 앞에 시간, 저녁 11시부터 새벽 1시까지는 하늘이 열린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새벽 11시, 1시 하늘이 열리고 1시, 3시 땅이 열리고 3시에서 5시 사이에 사람이 열린다. 이런 전통적인 시간을 갖고 있어서 아마 새벽 예불을 인시가 시작되는 새벽 3시부터 도량석을 하고 예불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깨어나는 시간이니까 깨어날 때 하는 기도는 매우 좋은 것이죠. 전통적인 해석은 그렇습니다. 사시가 좋은 건 뭐 말해서 무엇하겠습니까? 부처님께서 평생 하루 한 끼만의 공양 식사를 하셨는데요. 그 시간에 맞춰서 우리가 기도하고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죠. 그 시간이 이제 오전 9시부터 11시 사이 사시라고 하는 시간이어서 보통 중요한 행사나 중요한 기도는 이 시간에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세상이 많이 바뀌었죠. 예전처럼 농사를 짓거나 어떤 전통적인 삶의 방식을 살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아니고요. 요즘은 산업화되고 또 공업화되고 사회가 현대화되었기 때문에 그 시간을 맞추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떤 시간이 기도하기 좋은 시간이냐? 가장 고요한 시간, 내가 가장 집중을 잘할 수 있는 시간이 당연히 좋은 기도 시간입니다. 여기 한 가지만 좀 더 붙이자면 반복이 가능한 시간, 매일매일 반복을 가능하게 하는 그 시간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수행을 할 수 있는 시간, 이런 시간이 이제 좋은 기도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밤 9시 이후에 향 피워가지고 옆에 사람이 불편하다면 그것은 문제가 되겠지만 9시에 향 피우고 기도하고 또 독경한다고 해서 뭐가 문제인 것이죠. 주변에 있는 분들에게 피해를 끼친다면 그것은 좀 생각해 봐야 되겠지만은 그것이 아니라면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다만 제가 사연을 읽으면서 3377 불자님이 조금 걱정이 되는 게 <laughs> 새벽부터 출근하셔가지고 밤 12시가 돼서 들어오신다고 하니까 육체적인 피로도가 상당하실 것 같은데 이런 삶의 어떤 패턴은 조금 변화를 좀 주는 게 좋지 않겠느냐. 제가 사정을 잘 몰라서 함부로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습니다만은 기도도 사실은 좀 편안하고 하루를 정리하는 이런 시간에 기도하시면은 좋거든요. 거기에다 이제 고요해지고 집중이 잘 되고 반복이 가능한 시간을 택하시면 참 좋은데 지금 이 삶의 패턴이 그런 시간이 가능하겠는가 하는 걱정이 조금 있어서 일하는 시간 이런 것들 잘 좀 조정하셔서 잠자리에 들기 전에 기도하시는 건 훈련하시고 반복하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는 또 이렇게 육체적으로 힘든데도 기도하려고 마음을 내신 건 정말로 우리가 박수를 쳐드리고 찬탄해야 되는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3377 불자님 힘내셔서 용기 내셔서 한번 기도 열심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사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9949 불자님께서 보내주셨는데요. 스님 안녕하세요. 참회 기도를 해보려고 합니다. 108대 참회문과 자비도량 참법 둘 중에 해볼까 하는데요. 어떤 것이 더 좋을까요? 추천해주고 싶은 참회기도법이 있으신가요? 하고 질문 주셨습니다. 저는 이렇게 뭔가 두 가지 중에 하나 선택하라 그러면 두 가지 다 하라고 말씀드리고요. 항상 누가 이렇게 질문하시면 두 가지 다 해보시고 마음이 조금 더 가고 좀 더 집중이 잘 되는 편을 선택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부처님의 말씀이라면 어떤 것이든 또 어떤 내용이든지 구별이나 차별을 두지 마시고 다만 내가 받아들이는 정도가 좀 쉽게 편안하게 받아들이는 것이 있을 것이고요. 좀 어렵고 힘들게 받아들이는 것이 있기 때문에 선택의 기준은 그것으로 삼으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떤 것이 공부하는데 더 좋고 어떤 것이 공부하는데 힘들다라고 하는 기준이 만들어진 것은 아니니까요. 우리 9949 불자님께서 잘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108대 참회문과 자비도량 참법 이 두 가지를 말씀해 주셨는데요. 불교가 이제 발달을 하다가 대승불교에 오면 특히 많은 수행법으로 제시된 게 이 참회에 대한 방법들입니다. 그 흐름 속에서 이 108대 참회문도 나왔고 자비도량 참법도 등장을 한 것이지요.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참회할 것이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참회할 때는 당연한 말씀 같지만 진심으로 하셔야 됩니다. 해보니까 어떤 것이 진심을 담기가 더 좋든가요? 이건 해보셔야 되는 것이죠. 또 하나, 하는 동안에 집중이 잘 돼야 참회가 잘 됩니다. 어떤 것이 더 잘 될까요? 역시 한번 경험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겠습니다.
여러분, 참회는 업장을 소멸하고 복덕을 구족시키는 좋은 방법입니다. 어떤 것을 택하듯인지 진심으로 참회하시거나 집중이 잘 돼서 정말 참회가 좀 됐다라고 느껴지는 그런 공부 방법을 택하는 것이 좋은 참회 기도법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에게 추천하라고 하니까 진심으로 할 수 있는 것, 집중이 잘 되는 그런 참회법을 선택하시라는 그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9949 불자님, 좋은 그 공부를 선택하셨으니까요. 이왕에 하시려고 하는 참회, 그동안에 많은 업장이 쌓여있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참회를 통해서 하나씩 하나씩 벗어내시고 좀 더 가볍게 편안하게 신행활동 하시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삶을가꾸는마음수행에 격려하고 또 응원해 주시는 문자 있습니다. 몇 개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4296 불자님께서요. 남전스님 정말 감동스럽게 잘 듣고 있습니다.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계시네요. 감동이란 말은 마음이 움직였다라고 제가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누가 감동받았다라고 하면 그 말에 또다시 제가 또 감동받습니다. 4296 불자님께 감사의 말씀 다시 한번 전해드립니다. 5099 불자님께서는요. 남전스님 최고, 마음수행 최고, 도반님들 최고 하면서 우리 모두 열심히 수행해서 최고가 됩시다. <laughs> 이렇게 문자 보내주셨네요. 그렇죠. 뭐 최고가 되면 가장 좋은 것이고요. 저는 최고가 아니라도 우리가 최선을 다하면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이 5099 불자님 포함해서 사연 보내주신 분들, 문자 보내주신 분들, 마음수행 가족 여러분, 여러분들 모두가 최고다라는 말씀 제가 다시 한번 전해드립니다. 사실은 우리가 휴대전화를 항상 들고 있지만 가까운 사람들, 아는 사람들에게 마음을 담아서 문자 한 통 보내기가 쉬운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방송을 보시고 심지어 또 100원의 돈도 내셔야 되는데요. 이게 유료 문자인데도 불구하고 마음 담아서 정성껏 문자를 보내주셔서요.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전해드리고 항상 그런 마음으로 방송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고민, 또 어떻게 하면 그 고민에 대한 좋은 답변을 드릴까 저는 그것이 고민이지요. 이 시간 함께 마음 나누는 시간이니까 언제든지 사연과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날씨도 쌀쌀한데 따뜻하게 마시기 좋은 정혈차 사연 문자 보내주신 분들 중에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가다 보면 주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 또 내가 어떻게 보여지는지 이런 것들을 신경 쓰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런데 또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렇게 신경을 쓰지 않더라고요. 또 관심도 많은 분이 그렇게 많지도 않습니다. 이제 그렇게 본다면 내가 남에게 어떻게 보여질까라는 걸 신경 쓰기보다는 내가 내 스스로에게 관심을 갖고 어떻게 살아갈까 항상 성찰해 보는 그런 모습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른 사람의 시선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정말 잘 살 수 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을까 싶어서 마음 공부 함께 하시고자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